네, 다음 순서는 신통일한국론 강의 시간입니다. 신경인국 UPF 신인선 부회장님을 환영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화대사, 평화애원 여러분, 천주평화연합 부회장 신인선입니다. 오늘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평화축제의 장을 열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신통일 한국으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입니까? 정치적으로는 대선 블랙홀로 여야의 대립이 격화되고 있으며 한일 갈등이 장기화되고 남북 관계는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로 인해 저성장 시대의 고용 충격과 부채 경제의 위험 수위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코로나 변이로 인해 재확산 위기가 지속되고 있으며 빈부의 격차가 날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미중 패권 전쟁이 격화되는 가운데 자국 이기주의가 팽배한 상황이며 기후변화와 식량 위기가 인류를 위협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이 성사되었지만 이렇다 할 성과 없이 많은 기대를 안고 있었던 국민들에게 실망과 아쉬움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2021년은 코로나 팬데믹, 대선 정국, 빈부격차 심화 등으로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혼란과 분열 그리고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은 풀어야 할 난제들이 산적한 위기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남한 사회는 이처럼 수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가운데 뿌리 깊은 지역 간의 남남 갈등의 문제를 넘어야만 합니다. 또한 안보적으로는 남북 문제를 원만히 해결하여 평화롭고 살기 좋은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 저희의 숙제입니다. 이토록 염원하는 항구적인 평화의 세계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명징한 해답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선 평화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세계적인 평화학자 요한 갈통은 평화에 대해서 두 가지로 구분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쟁이나 테러 등 물리적인 폭력이 없는 상태를 소극적인 평화라고 합니다. 단지 전쟁이 멈춰 있을 뿐이지 머리에 핵무기를 이고 있듯 위험천만한 상황이 오늘의 한반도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이 소극적 평화의 문제도 해결해야 할 과제인 것입니다. 그러나 좀 더 광의적으로 각종 억압과 차별, 불평등이 없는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발현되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추구하는 것은 보다 적극적인 평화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평화의 모습인 것입니다. 고로 단순히 전쟁이 억제되어진 상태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남과 북의 모든 국민들이 자유롭고 평화롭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이런 적극적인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적극적인 평화를 이루기 위해 일생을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으로 살아오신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의 말씀과 삶을 통해 진정한 평화, 적극적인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찾고자 합니다. 양이분께서는 일생을 살아오시며 궁극적인 평화는 하늘 부모님을 중심에 모신 가정과 사회와 국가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신통일 한국, 신통일 세계만이 항구적인 평화의 세계로 갈 수 있는 길임을 강조해 오셨습니다. 인간 중심의 신자유주의와 신사회주의로는 진정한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차별 없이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의 토대는 종교적 신념에 기반한 하나님주의만이 가능한 일임을 늘 일관되게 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치우치지 않고 모두가 공의롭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주의를 사회학적으로 표현한다면 공공성이 보장된 사회를 지칭합니다. 하나님주의를 좀 더 펼쳐서 설명한다면 공생, 공영, 공의주의 세계인 것입니다. 함께 더불어 사는 경제, 함께 참여하는 정치, 함께 실천하는 윤리를 통해 평화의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남과 북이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통일의 방안 또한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의 생애는 오매불망 평화를 이루기 위해 그 모든 것을 다 바친 생애였습니다. 이분들이 평화 세계를 만들어 가시기 위해 그동안 노력하셨던 것들을 세 가지의 관점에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미국의 성직자들 4만 명을 불러 모은 자리에서 Peace Starts with Me로 주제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바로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평화세계는 평화를 염원하는 개인과 가정이 기초가 되고 기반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화를 염원하는 평화운동가를 배출하려고 부단히 노력하셨으며 그 나타난 결과가 평화대사 교육이었습니다. 일본과 미국 등 해외 연수 교육을 진행한 분들만 무려 5만 명이었고 한국에서 교육을 진행한 분들까지 10만 명에 이르는 평화운동가를 배출해 오셨습니다. 이들의 가슴 속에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하여 가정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새롭게 하며 국가의 기틀을 바로 세워나갈 수 있음을 확신케 하였습니다. 둘째, 1992년 유엔 평화의제로 채택된 Peace Building Agenda와 같이 평화를 이루기 위해 양이분은 갈등의 가장 핵심에 들어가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오셨습니다. 세계의 화약고인 중동에서 아라파트를 만나 중동 평화 운동을 전개하셨으며 핵무기 개발과 군비 경쟁으로 치닫던 미소 냉전 시기에 고르바초프 서기장을 만나 공산당 해산과 소련의 해체를 이끌어 내셨습니다. 북한의 핵개발 노선이 명확해져 안보적으로 위중한 시절 김일성 주석을 만나 핵사찰과 남북 정상회담, 이산가족 상봉, 남북 경협 등의 합의를 이끌어내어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와 갈등의 상황을 해결해 나오시기도 하셨습니다. 또 세계 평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기 위해 유엔 갱신 운동을 전개해 나오신 바도 있습니다. 무엇 하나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이었습니다만 양이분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갈등의 가장 그 핵심부에 들어가셔서 평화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으로 일관해 오신 생애였습니다. 셋째, 궁극적인 평화의 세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피스 네트워킹 활동을 전개해 오고 계십니다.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전 세계를 순회하시며 월드 서밋을 통해 각국의 정상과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의 세계를 만들어 나아갈 것을 제안하셨습니다. 2020년에는 일산 킨텍스에서 문선명 총재 탄신 100주년을 맞아 월드 서밋을 통해 전 세계 국가 정상과 수반들을 모아 공생, 공영, 공의에 기반한 평화 이상 세계를 만들어 나아갈 것을 촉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올해 5월 싱크탱크 2021을 개최함으로써 신통일 한국을 이루기 위한 지정학적 주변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4대 강대국은 물론이거니와 캄보디아를 비롯한 제3세계와의 연대를 위한 국제적 공조 시스템과 더불어 직능적 분과 시스템으로 정치, 종교, 경제, 언론, 학술, 문화, 예술 등의 집단 지성 2022명을 통하여 구체적인 아젠다와 실천 프로젝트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조연설을 한 분들의 면모를 보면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이크 펜스 부통령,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이 연설하였으며 제3세계를 연대한다는 측면에서 캄보디아 훈센 수상이 한반도의 분쟁이 해결된 이후 경제적 이득에 대한 부분으로 짐 로저스 회장, 식량 문제를 놓고 데이비드 비즐리 유엔 식량계획 사무총장, 그리고 백신 문제를 놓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개발한 옥스퍼드 대학 사라 길버트 연구원이 신통일 한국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아젠다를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참부모님께서는 한 생애를 두고 Peace Starts with Me, 평화 심성을 가꾸기 위한 노력, 피스 빌딩, 평화를 구축하기 위하여 분쟁의 가장 핵심까지 찾아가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펼쳐오셨으며, 이제 실체적 평화 이상세계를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하여 국가적 네트워크와 6개 분야의 집단 지성을 불러 모으시고 씨줄과 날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입체적이고 종합적인 피스 네트워킹 시스템을 완비하여 신통일 한국을 이루기 위한 체계를 구체화하며 전진하고 계십니다. 금년은 참부모님께서 방북하신 지 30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뜻깊은 시기를 맞아 저희 서울 인천지구는 11월 28일 신통일 한국 안착을 위한 희망전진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평화 그리고 정의가 살아있는 항구적인 평화세계의 기초를 이 한반도 땅에 정착시켜 나아가기 위한 범국민대회를 전개하고자 합니다. 이 자리는 미국의 마이크 펜스 부통령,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 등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치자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신통일 한국의 비전을 두고 마음을 모으는 장이 되어줄 것입니다.
내년 초에는 방북 30주년의 의미를 담아 한학자 총재님을 중심하고 북한의 지도부를 세계 무대로 이끌어내어 월드 서밋을 개최하고 전 세계 지도자들과 함께 신통일 한국, 신통일 세계로 나아갈 것을 선포하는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평화 지도자 여러분, 중후 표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쉬는 숨결은 산도 움직인다는 사자성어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신통일 한국, 신통일 세계를 이루는데 앞장서는 평화운동가, 평화 애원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역사회를 중심하고 범국민운동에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강의 감사합니다.